자, 전국에 계신 사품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품사 39강이에요. 39강 주동목 예외동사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주동목 예외 구조를 우리는 5형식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죠? 자, 일단 한번 써볼게요. 영어로 쓸게요. 주어가 동사한다, 목적어 가라고 했죠. 를이 아니라고 했어요. 목적어 가, 목적 보어 하도록, 도록, 하게, 라고, 로서. 자, 순서는 바뀌어도 돼요. 도록, 하, 도록 라고 하게 로서 하든 도록 로서 하게 라고 뭐 자유롭게 하십시오. 어쨌든 이런 정도의 이딴 식으로 해석이 되는 이런 뉘앙스로 해석이 되는 구조가 몇 형식이다? 5형식이다. 주동목하고 주어가 동사나 목적어 를로 끝나면은 그건 뭐라고 했어요? 3형식이죠. 자, 이 1형식부터 5형식까지는 제가 40강까지 끝나고 나서 이후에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죠셉의 영어혁명. 아시겠죠? 채널 고정해주세요. 자, 오늘 5형식 세 번째 동사. 주동목 예외 동사 중에서 목적어의 보충어 자리에, 여기죠. 목적어의 보충어 자리에 원형, 동사의 원형 형태가 오도록 하는 동사들이 있다. 동사 원형, 알겠죠? 우리 이런 동사를 뭐라고 부른다? 사역 동사라고 부른다. 사역이 뭐냐? 시키다예요, 시키다. 시키는 동사라는 거예요. 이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Make, let, have 이렇게 세 가지죠, 세 가지. 자, 그래서 여기서 요런 구조 안에서 이렇게 요 동사 자리에 make, have, let 이런 동사가 나오면 make 만들다, have 가지다 이렇게 해석하지 마시고 시키는 뉘앙스로 해석을 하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make 뭐하다? 요 뒤에는 목적어가 요거 동사 원형 하도록 만들다, 하게 하다. let 여기 let이 왔어요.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도록 허락하다. have가 왔어. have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도록 시키다. 아시겠죠? make, let, have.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적어 놓으세요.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 첫 번째 help. help가 있어요. 얘는 시키다가 아니야. 돕다거든요. 돕다인데 목적보어 자리에 써놓으세요. 목보 자리에 동사 원형 to 부정사 두 개 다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시키다가 아니고 돕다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돕다인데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녀는 예를 들어서 그녀 helped him do his homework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특이하죠? 그래서 그녀는 도와줬대. 그가 그의 숙제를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거든요. 아, 동사 원형을 목적 보어로 받을 수 있구나. 그래가지고 그 형태가 같기 때문에 준사역동사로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또 특이하게 동사 원형 아니라 to부정사도 쓸 수가 있어요. 아주 특이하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get을 또 준사역 동사에다가 포함시킵니다. 얘는 목적 보어가 무조건 얘는 to부정사예요. to부정사, to동사. 그러니까 she 예를 들어서 got, got이라고 해요. She got him. get의 과거형은 got이니까 she got him 여기는 to do his homework 이렇게 써야겠죠. 의미는 똑같아. 그녀는 시켰대. 그가 그의 숙제를 하라고. 아시겠죠? 그래서 아, 얘는 의미가 같아요. 시키다. 그러나 형태는 여기 틀려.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쓴다. 그래서 get까지 여기다가 사역동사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다. 아시겠어요? 자, 보자고요. She made him do his homework. 자, 여기 오형식이라고 했죠? 그녀는 뭘 하게 했대요? 그가 그 숙제를 하도록 했다. 하게 했다. 그들은 허락했대요. 누가? 그 아이들이 뭐 하도록? 밖에 나가 놀도록. I had, 나는 시켰다. 이건 그야말로 시키다죠. 그 mechanic, 정비공이 나의 차를 fix, 고치도록 됐어요. 이게 도록으로 해석이 되잖아요. 그죠? 뭐뭐 하게. 그럼 다 오형식인데 사역동사다. 동사 원형을 목적 보어로 받는 사역동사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주동목 예외 동사 중에서 목적어 보충어 자리에 동사 원형뿐만 아니라 동사 ing 형태가 오도록 하는 동사도 있대요. 우리는 이런 동사를 뭐라고 하냐? 지각 동사라고 부른다. 자, 중요하죠? 주어가 이게 여기 중요해요. 다른 대상의 행동을 자, 보고 듣고 느끼는 등의 동사를 지각동사라고 한다. 예문을 볼까요? 주어죠, 주어. 이게 보고 듣고 느끼는 거잖아요. 누구의? 얘. 목적어 얘. 얘가 뭐 하는 것을? 여는 것을. 다른 대상의 행동, 동작을 보고 듣고 느낄 때 여기는 보다잖아요. 그렇죠? 그걸 지각동사라고 한다. 이 구조는 여기 목적 보어 자리에 뭐 쓸 수 있다? 동사 원형도 쓸 수 있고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동사 ing 쓸 수 있다. 오프닝도 쓸 수 있다. 아시겠죠? 그런 애들이 대표적으로 보다, 듣다, 느끼다가 있어요. 물론 냄새 맡다, 뭐 맛보다도 있지만 잘 안 써 이런 거는. 이거 보다, 듣다, 느끼다를 많이 씁니다. See, 보다지. Watch는 주의를 기울여서 보는 거예요. Observed는 관찰하는 거지 아예. Hear는 듣는 거예요. Listen to, listen to도 듣다. 약간 이것도 약간 뉘앙스의 차이가 있긴 한데 어쨌든 듣다로 봅시다. Feel이랑 sense도 느끼다. 자, 이런 보다, 듣다, 느끼다 이런 종류의 동사. 지가 하는 걸 느끼는 게 아니야. 다른 사람이 뭔가를 하는 것을 보고 듣고 느낀다. 이게 중요한 차이예요. 이 구분을 왜 나누냐면은 이제 뒤에 가서 한 번 더 알려주겠지만 이 형식의 감각 동사랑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중요한 거 뭐야? 어쨌든 다른 대상의 행동을, 다른 대상이라고 하면 여기 목적어를 말하죠. 목적어, 목적어가 여는 것을. 알겠어요? 오케이. 자, I smell something burn in the kitchen. 아, 여기 냄새 맡다 나왔네. 이렇게 쓰기도 하죠. 오형식으로. 난 냄새 맡는다. 뭔가가 뭐 하는 것을? 타는 것을. 부엌에서. 자, 여기서 그럼 질문이 하나 있죠. 이 지각동사는 목적 보어를 뭐로 받는다고? 원형 아니면 ing라고 받는다고. 그렇죠? 자, 그럼 언제 원형을 쓰고 언제 ing를 쓰냐? 이런 질문이 있겠지. 좋은 질문입니다. 나는 봤어. 그가 뭐 하는 것을? The room, 그 방을 떠나는 것을. 자, 여기는 ing 썼단 말이에요. 그죠? Ing 쓰고 원형을 쓴 게 있어요. Ing 쓰는 것은 지금 막 하고 있는 그 상황을 본 거예요. 지금 막 떠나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근데 I saw him leave the room 할 수도 있겠죠? 그건 뭐냐? 떠나는 전 과정을 다 지켜본 거지. 됐어요. 예를 들어서 I see him crossing the street. 나는 그가 길을 건너고 있는 지금 상황을 본 거야. 근데 I saw him cross the street. 나는 봤어. 그가 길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건너는 과정을 다 봤어요. 그러면은 동사 원형을 쓰고 지금 뭐 막 하고 있는 거 그거 보면은 동사 ing 쓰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네 번째 문장 볼게요. I heard him sing a song. 나는 들었대. 나는 들었대요.
누가? 그가 뭐 하는 것을? 노래를 부르는 것을. 이거는 노래 부르는 전 과정을 본 거죠. 아, 들은 거죠. 보고 듣고 느낄 때 지각동사라고 했어요. 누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오케이? I listen to. 나는 들었대요. 그가 뭐 하는 것을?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을. I sense. 나는 감지했대요. 감지했다. Someone, 누군가가 entered, 방에 들어오는 것을. Quietly, 조용하게. She tasted. 그녀는 맛을 보았대요. 초콜릿이 뭐 하고 있는 것을? 녹고 있는 것을. 그녀의 입에서. 자, 이 taste랑 smell은 이렇게 잘 안 씁니다. 여기 일부러 넣은 거야. 이렇게 일부러 넣은 것 같아. I felt the wind. 자, 나는 느꼈대. 바람이 뭐 하고 있는 것을? 불고 있는 것을 부드럽게. 어디서? On my face. 내 얼굴에. 내 얼굴에 이렇게 불어오는 것을 느낀 거죠. 자, 느낌 들어오세요. 자, 볼게요. 오형식이라고 했어요. 오형식인데 목적 보어를 뭐로 받아요? 동사 원형 아니면 동사 ing로 받고 있는 지금 사역동사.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만 옵니다. 그리고 지각동사는 뭐가 와요? 동사 원형과 ing 둘 다 오는 거죠. 그쵸? 자, 볼게요. 그녀는 그들이, 그녀니까 she죠. 주어. 항상 주어가 동사한다 먼저 나오는 거야. 본다. 그녀는 본다니까 이게 3인칭 단수니까 sees 해야 되겠죠. 그들이 목적격으로 써주면 them 뭐 하는 것을? 여기 있네. Bring bread 가지고 오는 것을. 뭐가 들은 빵? With cream. 됐죠? 이거는 얘가 들어있는 빵이에요. 그녀는 본다. 그들이, 그녀는 본다. 그들이 뭐 하는 것을? 빵을 가지고 오는 것을. 됐어요. 자, 5번. 너는 무언가가 너의 팔을 가지고 있는 것을 느끼니? Do you feel 나왔어. Do you feel? 자, 동사 다음에 뭐 나와요? 목적어 나오죠. Something. Something인데 이게 동사니까 얘도 동사고 이거 목적어고 뭐 나와야 돼? 목적 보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ing로도 쓸 수 있다. 감각 지각 동사니까. 그렇죠? Touching your arm 이렇게 하면 되겠죠? Do you feel something touching your arm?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마지막 문제 한번 볼게요. 그녀는 she 들었다. Heard죠. heard.
Heard. 엄마가, 엄마가니까 her mom이라고 합시다. 엄마가 뭐 하는 것을, 동사 원형 나왔네. Call her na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She heard her mom. She heard her mom call her name. 됐어요? 그녀는 들었다. 이 구조가 여러분에게 익어야 돼요. 목적어, 목적 보어. 아시겠죠? 이 구조를 여러분들 잘 가지고 있어야 이 구조 안에서 영작도 하고 나중에 speaking도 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